안녕하십니까. 선소리 방송입니다. 에, 늦은 오후 좀 나른한 시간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이유는 어, 다름이 아니라 이 호수를 내려다보는 카페에서 어, 커피 한잔하고 어, 이렇게 나른한 시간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나 분위기가 아름답고 그래서 어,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예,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다룰 사건은 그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이, 지금 뭐 예, 공수처 수사 일 호라 그러죠. 어, 사건 일 호인데 이제 그 기소 의견으로 어, 검찰로 넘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검찰에서 이제 기소냐 불기소냐 이걸 다루게 돼 있는데, 에, 뭐 그 교육감은 뭐 판사, 검사 이런 사람들하고 달리 어, 기소할 수 있는 권한은 있지를 않고 어, 이 수사하는 정도 권한을 가지고 그동안에 수사를 했는데 에, 그 기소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의견을 붙여서 이제 검찰로 보낸 모양이에요. 에, 그런데 우리 모두 알다시피 그 조희연 교육감은 참 진보 쪽의 인사로서 어, 우리나라 교육개혁에 상당한 공헌을 했죠. 에, 그런데 이제 뭐 어, 진보 교육감이다 보니까 이제 바람 잘 날이 없었죠. 그래서 위태위태 하다가 결국은 재선이 된 음, 막바지에 와서 어, 지금 뭐 재판을 어, 법정에 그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예, 그런 그 상황으로 몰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해직 교사 다섯 명을 갖다 특별 채용을 하는데 예, 직권을 남용했다라는 제목인데, 예, 물론 뭐 선거 과정에서 그분들이 도와줘서 어, 보훈을 했다라는 그런 그 비난도 있지만은 에, 정말 그, 어, 한, 학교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하다가 권위주의 정부 때 해직을 했던 사람을 복직시키는 것은 나름대로 명분이 있죠. 에, 그래서, 어, 어, 이런 사람들을 과거 청산의 의미로 어, 복직을 시켰는데, 이제 그게 에, 결국은 뭐, 어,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해서 공수처 수사 일 호가 된 모양이에요.
그 뭐, 어, 교육의, 조희연 어, 교육감하고는 저하고는 에, 사회학을 같이 공부를 했고 또 대학원도 함께 다녔던 그런 이력이 있어서 어, 조 교육감의 성공을 누구보다 바랐는데 에, 뭐 이런 일로 이제 법정을 어, 드나들어야 될 상황으로 몰리니까 기분이 에, 별로 썩 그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에, 그 사람은 이런 큰 일을 하거나 또 정치를 하거나 그러면은 에, 그렇게 마가 끼게 돼요. 어, 순탄하게 그 공부만 하고 학교에서 애들이나 가르치고 이런 상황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런 위험성은 언제든지 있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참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에, 좀 큰 일을 하려면은 그 모험과 위기가 따르고 또 뭐 순탄하게 학생들이나 가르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그 참 인생을 어, 순탄하게 사는 그런 안이함 이런 것도 있는 거고, 어느 것이 답이냐 이런 부분은 각자 나름대로 생각하기로 하고, 정말 오늘 뭐, 어, 날씨도 좋고 이 호수를 내려다보는 카페에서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이 제 머리를 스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